저희 가방이 똑같아요.
식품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해요. 한 10가지 정도.
찍었네.
이거?
아, 여기 거긴가 보다.
어, 네. 빵 추가할 거야?
비주얼이 아까 보니까 안 뿌려져 있었네.
양념 많이 발라주세요. 완전 많이.
비치? 응, 비치 속에 나오는 그런 바다 자연 속에서.
엄마 내 이름 아니잖아. 이런 소리 나지. 깜짝이야.
엄마는 아무래도 나를 좋아하는데. 뭐야, 너 잘했다. 그래서 속을 퍼서 여기 나눠주는 일을 담당하게 되어.
야, 니 네일 아트 좋겠지. 매일매일 바꿀 수 있게 매달.
아니, 매번 매력적이니까.
빨리 고맙다고 영상에서 말해.
현서 남자친구분 타르트 잘 먹었어요.
딸기 하나 주세요.
이렇게 계속 먹었다고? 네, 더 먹어야 돼. 야, 근데 우리 계속 이렇게 먹은 거야? 어, 아니 얘만. 아니, 그러니까.
짠. 짠. 원래 빈속에 먹어야 돼.
응. 밥 안 먹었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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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가니 보세요. 이야. <laughs> 이야. 좋아해서 좋은데.
아, 끄거. 맛있을 것 같아.
헐, 개맛있다.
뭐야?
나 이건 처음 먹어봐.
음, 맛있어.
개맛있어. 거기 아, 이거 청양고추예요?
이거 여기다가 짠.
네. 올려서 된장 좀 올려서 잡수야 맛있어. 몰라 내 취향이야.
이온.
9984 1 2 3 4. 그게 뭐야? 99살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하나 이틀 3일에 죽자.
1, 2, 3, 4!
진짜 여기 오자고 내가 한 며칠 계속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니네 목로 가자고 했을 때 내가 옛날 같으면 아 그래 가자 이랬을 거거든? 근데 한 번 정했잖아. 근데 이제 약간 이런 느낌이 들면서.
김밥 만들기 10시에서 11시 준비하고 11시부터 12시 밥 먹기.
근데 이게 이상한 거 아니냐? 사람은 이제 좀 조마조마하니까 이렇게 좀 약간 촘촘히 놓고 살아야지.
아니? 뭐야?
이거 내 알람.
뭐야?
뭐 할 거야?
도가니 먹고 건강하자.
헐?
가!
도가니!
먹고 건강하자!
<laughs>
응. 이거야.
몇 개 사? 네 개. 아, 이거. 하나, 둘, 셋. 이거 내가 딱 두 개 샀어. 너 하나 주려고. 됐다!
아! 어!
개 귀엽지?
야, 한번 움직여. 한 바퀴 돌려봐.
이거 운전할 때 이렇게 한다고 얘.
야, 역시 저기는 줄을 아직도 서네.
안 서잖아.
아니네.
그냥 가잖아.
<laughs> 줄인 줄 알았어.
먹고 가잖아. 먹고 가.
근데 그 의자가
의자 젖어 누가?
일단은 김진호 씨가
연예인이 한다는 건 김진호.
맞아요, 맞아.
감사합니다.
떨어졌지? 이제 언니 스콘 작아지는 소리 들린다. 이걸로 다시 담으면 돼. 괜찮아. 이걸로 해도 돼, 언니.
됐어.
응.
이거 먹어?
아니, 아니, 시켜 먹어야지.
그냥 먹으면 안 돼?
지금 먹으면 약간 밀가루 풋내 나. 식혀서 먹어야지.
한 입 먹어볼래.
그래? 밀가루 풋내 먹어.
아니, 아니, 안 나. 맛있어.
자, 딸기잼.
응, 응.
딸기잼을 먹어야지.
아니, 아니, 아니.
딸기잼 먹어야지.
너무 맛있어.
괜찮아?
응. 음.
바삭해, 언니? 바삭해? 짭조름하면서 괜찮지?
너무 맛있어.
그치?
음.
아, 이거 식어야 맛있어, 언니. 이게 에어프라이어 돌리면 완전 바삭해지거든.
응.
그래서 눅눅한 거 이렇게 거꾸로 넣어야지. 응. 한 번에 넣은 다음에 한 번에 다 포장하면 되거든. 그냥 우선 먼저 넣는 것부터 해가지고. 그치? 원래 포장이 제일 신나는 거 알지, 언니?
다 했으니까.
어. 안 돼?
못하겠어, 모르겠어.
이거 내가 먹어줄게. 이거 포장해, 언니. 그러면 스콘.
그냥 넣으면 되지, 얘네는.
응.
얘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인가?
응. 응, 응, 잠깐만.
아, 이렇게구나. 이건 내 거.
약간 헐 뭐야? 완전 예뻐. 약간 이런 느낌인데? 내가 사진 보내줬나 언니? 하나, 둘, 셋. 보여줄게 한번. 응.
아, 여기 있었구나.
아, 뭐야 또 이런 걸 다.
야, 그거 내가 만들었어.
이런 걸 다. 집에 와서 까볼게. 먹어.
간다.
어, 잠옷이야. 아, 추워.
빨리 가. 이거 만드느라.
뭐예요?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아, 진짜요?
네.
쿠키인가? 오, 이거 만드셨어요?
네.
오, 베이킹하고 왔구나.
안녕. 이야, 안녕하세요. 우준이 어딨나? 안녕하세요. 이우준! 안녕. 안녕.
야, 너가 제일 이건 초록 아니잖아. 너가 제일 무려. 아, 초록 아니야.
음.
야, 너가 아는 그 고양이가 아니지?
그냥 버드 같아.
어, 좋아. 너가 아는 고양이 아니지? 너 고양이 무서워하잖아.
응.
어, 이리 왔다.
여기 내가 있었어.
어딨어?
여기 방에.
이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
네.
네.
가위 가지러 간 것 같은데?
야, 진짜
들어가.
어, 진짜?
삐지면 닫고 들어가.
삐지면 누워있어. 들어가? 귀여워.
뭐 할 거?
어?
진짜
미쳤다.
우와.
이효준 짠! 하나, 둘, 셋.
짠! 얘가 어디 갔어?
이쯤이면 나올만하지?
엄마 다 어디 갔지?
뭐가 어디 갔어?
너 바다 안 좋아한다.
어. 엄마 다 선물 어디 갔어?
어, 소방차 선물 없더라고, 밤이.
잔잔하게?
잔잔해서 애기 바다에.
찾아보자.
이거 맞아? 이게 원래 이래?
나 도망치래.
야, 하필 내가.
맞아, 컵떡볶이. 나도 그렇게 해줘. 나도 국물도 넣어가지고 그렇게 해줘.
엄마 많이 가져와.
컵떡볶이 먹을 사람. 나!
어. 웬만하면 다 빼시켜야 돼.
괜찮아, 괜찮아.
밤에만 끼는 거야? 아, 아니 그냥 어디 다쳤어? 아팠어? 대화가 가능해?
오빠 여기 아파.
아팠어?
저렇게 까다로운
어, 그렇게. 예쁘잖아.
너가 요리 잘하는 사람이랑 살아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깐만, 다시.
그래, 일단 들어요. 이거는 뭐야? 이건 뭐야? 너가 갖고 왔어? 아니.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유진 내려와. 우준이 빨리 일로 와.
잠깐만, 일단 봐봐. 사진 찍은 거 봐봐.
일로 이렇게.
오, 조심.
괜찮아, 괜찮아.
야, 조심. 아, 괜찮아.
야, 내가 때려.
훌륭해, 훌륭해.
이거는 뭐야, 근데?
그만 물어봐. 이거 있잖아.
하나, 둘, 셋. 둘, 셋.
이유진 올 사람.
그래. 하나, 둘, 셋.
나 기분 내기. 아, 이거.
야, 뭐야? 뭐야? 야, 너무 귀엽다. 미쳐버렸다.
세 개 다 먹어야 돼.
아직 많았지.
세 개 다 먹어야 돼.
지금 5시간 더 있어야 되는데. 스타벅스 문 안 닫지?
어. 10시까지.
그러니까 조명 좀.
이건 하나야? 아니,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는데.
많이 마셔.
이거 뜯어주세요, 이제.
우와!
어떻게 닦는 거야?
와,
야, 되게 좋다. 신기하다. 이거 진짜 신세계. 우와,
신세계다.
아시죠?
이거 유명하잖아요.
여기요.
레몬은?
레몬이랑 일반이에요.
예!
이따 먹자.
똑같은 맛이에요? 어, 똑같은 맛이야.
진짜 파는 것 같아.
잘했다. 너무 잘 구웠다요.
골랐어? 저 이거.
저 이거야.
난 요거. 딸기잼도 하나씩 가주세요.
네.
관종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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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너무 예쁘다.
한 거야?
오빠, 이슬이가 한 거예요.
야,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진짜요?
어머, 지가 뭔 소주랑 이거 까눌레 기가 막히게 맛있어.
내가 말 걸면 경계하지.
어.
여기요. 이거 써.
근데 막 다 놀리는 것 같아.
딱 붙어 있는 거야.